안녕하세요. 심윤의 명리 공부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바로 보고 아는 고전의 귀격 사주 해석편, 오늘 또 높이 출세하고 복을 누린 고전의 귀격 사주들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지지의 환경을 주역의 괘를 통해서 귀격의 요소를 구현한 사례들을 탐구하여 동양학의 학문적 연결성을 살펴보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오늘 또 만세력 어플로 자신의 사주를 띄워놓으시고 비교해보는 재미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사례는 기표은산격입니다. 기표은산은 표범이 산속에 숨어있다는 의미로 백수의 지왕인 표범이 높은 산에 자리 잡고 지켜보는 것과 같이 다스리는 높은 지위에 오르고 복을 누린 귀격을 기표은산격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사주에서 인은 동물로는 표범, 즉 호랑이이고 방위로는 간방의 산을 의미하여 인년생이 인시를 보면 연에서 시까지를 모두를 호령하는 기표은산의 귀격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격 중에 특히 경인년생이 갑인과 병인시를 보고 임인년생이 무인시를 보는 것을 더욱 귀하게 보는데요. 이것은 명예인 관과 부인 재를 구성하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경인이 경에게 갑은 재물이 되고 병은 명예인 관이 되며 임인년생의 임에게 무토는 명예인 관이 되는 구조로 더욱 귀하게 본 것입니다. 사례사주의 상서의 사주를 보면 경인년 임오월 무인일 갑인시의 사주로 경인의 인이 시에 갑인의 인을 보아서 기표은산격을 형성하였고요. 도당의 사주는 경인년 을유월 임자일 임인시 사주로 경인의 인이 시에 임인의 인을 만나서 기표은산격을 형성하였습니다. 상서의 사주는 오월의 무토가 월령의 생을 받고 갑목과 인목의 무성한 숲을 이룬 상서로운 기상을 하고 있는 사주의 구성인데요. 도당의 사주는 유월의 임수가 금수의 구조가 태거하고 이 시기에 필요한 토와 화가 결핍된 사주입니다. 그러나 상서와 도당의 사주는 연과 시에 기표 은산격을 형성하여서 초년부터 말년까지 복을 누린 귀격의 사주를 형성한 것입니다. 두 번째 사례는 천관지축격입니다. 천관과 지축은 하늘과 땅을 이은 것으로 사람이 태어나서 만권의 독서를 하고 세상을 바로 세울 뜻을 품고 높은 지위에 올라서 하늘인 백성을 살피는 선정을 베풀고 복을 누린 귀격을 천관지축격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주역의 팔괘에서 하늘은 건괘이고 땅은 곤괘인데 십이지지 방위에서 살펴보면 하늘인 건방에는 해수가 있고 땅인 곤방에는 신금이 있어서 사주에서 해수와 신금이 만나는 것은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천관지축격의 귀격을 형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늘의 건은 또 다른 의미로 건원으로 세상을 바로 세우는 의미가, 의미를 가지고, 곤은 지재로 만물을 싣는다는 의미로 높은 지위에 올라서 나라의 기강을 세우고 만백성을 살피는 귀격의 의미를 가지는 것입니다. 사례사주에서 도독의 사주는 계해년 기미월 기유일 임신시 사주로 연지에 해수의 하늘이 있고 시지에 신금의 땅이 있어서 천간지축의 귀격을 형성하였고, 상서의 사주는 신해년 신축월 정묘일 무신시 사주로 이 사주 역시 연지에 해수 하늘이 있고 시지에 신금 땅이 있는 천간지축격의 귀격을 형성하였습니다. 사주의 구성을 보면 도독의 사주는 토와 수와 금으로 형성되, 형성되어 온통 음의 성향의 구조이고 목화의 양이 결핍된 사주입니다. 상서의 사주도 축월의 한겨울의 정화가 금과 수로 둘러싸여 고립된 형상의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주는 연과 시에 천간과 지축을 형성하여 귀격이 되고 도덕과 상서에 이르는 지혜로고 복을 누린 귀격의 사주가 된 것입니다. 바로 보고 아는 고전의 귀격 사주 해석, 오늘은 지지 환경과 지역의 궤를 연결한 귀격 사주로 지지 인목이 가지는 방위와 동물의 상징성으로 귀격을 묘사한 기표은산격과 해수와 신금이 가지는 건방의 하늘, 곤방의 땅의 결합으로 나라의 기강을 세우고 백성을 보살피는 건원과 지제의 귀격인 천관지축격을 탐구하였습니다. 음양오행학인 명리는 동양학의 바탕이라고 할 수 있는 주역과 깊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음을 알 수 있고, 주역을 이해하는 것은 명리의 이해를 확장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